오늘은 썬콜 체라 30으로 난파선 샤프 20 마북 파밍을 한번 해보자. 먼저 해당 사냥터에서는 샤크가 버프 해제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C를 통해 몬스터가 스킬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들어주고 그 이후 체라로 잡는 방식으로 사냥을 진행했으며 경험치는 1시간당 약 290만 경험치를 획득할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실로 사냥하는 거라 적자는 없어 시간당 30만 메소 정도 이득을 봤다. 또 집중을 못하거나 억까를 당하면 버프 해제 당해 죽을 수 있어서 썬콜에게는 진짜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사냥터다. 그렇게 첫 번째 득템은 궁수모자 계란초밥을 획득했고 두 번째 득템도 한 개로 만족을 못했는지 계란초밥을 또 먹었다. 그러다 갑자기 1시간 6분 만에 찾아온 첫 번째 주문서. 그래도 약 48만 메소하는 펫장비 이속 60%를 획득할 수 있었다. 하지만 세 번째 장비는 업그레이드된 90제 궁수 모자가 뜨고야 말았는데
아니 근데 궁수모자만 3개네. 어? 궁수모자 3개? 궁수모자 3개. 사파이도 궁수. 어? 잠만. 아니.
궁수모자 3개가 떴으니 샤프아이 마북이 뜰 거라는 개소리하는 희봉씨.
어? 어? 아니! 예? 한 시간 만에 돈, 아니, 2시간 만에 돈, 예? 아니, 진짜, 예? 어디 갔어? 아니, 이게 예? 예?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지금 2시간 24분 만에 사파이 20, 예?
그렇게 샤프아이 20은 499만 메소 수수료작 66번을 받았고 총 3억 3천만 메소의 판매를 완료하게 되었으며 인벤토리에 처음으로 가져보는 4억 2천이라는 메소를 얻게 되었다. 여기서 물론 득템을 나누면 배가 되는 말처럼 저만 이득 보는 것이 아닌 1억은 이벤트로 진행해볼 예정이며 다음에 준비할 1억 메소 이벤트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